FileTree 인터페이스를 이용해서 여러 개의 파일을 파일 컬렉션과 같이 참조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이제 파일 컬렉션 인터페이스와 마찬가지로 이제 여러 개의 이제 파일을 참조할 때 이제 FileTree를 참조할 수, 사용할 수도 있지만 이제 FileTree만의 이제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보시는 이제 유알엘을 보시면 그레이들에서 제공하는 자바 doc을 통해 가지고 FileTree에 관련된 method라던가 관련 사용 방법 등에 관련된 설명들을 참조할 수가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 같이 이제 FileTree 인터페이스 관련해서 이제 그레이들 docs 부분에서 document 부분에서도 관련 이제 method라던가 관련 이제 사용 방법, 관련 특징들을 예, 쭉 나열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러한 이제 FileTree를 이용하는 방법 및 특징에 관련돼서 한번 실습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ileTree 인터페이스를 사용해서 이제 파일을 참조하는 이제 객체를 생성하기 위해서 FileTree라는 이제 method를 사용하게 됩니다. FileTree라는 이제 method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 FileTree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살펴봤던 파일 컬렉션에서는 이제 files, 파일에서는 이제 파일이라는 method와 같이 FileTree에서는 디렉토리 경로나 이제 closure, map 형식 등 다양하게 이제 지정이 가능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FileTree 인터페이스를 이제 관련된 실습을 하기 위해서 하나의 실습 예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의의 이제 프로젝트를 이제 생성하시고 그 밑에 이제 build 점 gradle 파일이 위치한 다음에 그 임의의 프로젝트 하위에 이제 settings라는 디렉토리를 하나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하위에 settings 점 gradle 이라는 이제 음, 파일을 이제 생성해서 하나의 이제 프로젝트 구조를 예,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build 점 gradle 파일 안에 build 스크립트 코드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Build 스크립트 코드를 살펴보시면 이제 FileTree 인터페이스를 이용해서 FileTree 이제 method에서 settings라는 이제 디렉토리를 참조해서 FileTree 객체가 이제 생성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FileTree 이제 method에서 보시면 settings라는 이제 디렉토리를 기준으로 해서 그 하위에 있는 파일을 이제 참조하도록 지정되는 그런 특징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FileTree 객체를 통해서 each라는 이제 키워드를 통해서 FileTree에서 이제 참조하고 있는 파일명이라던가 파일 경로를 출력하도록 build 스크립트를 작성했습니다.
그럼 명령 프롬프트를 여시고 build 점 그레이들 파일이 위치해 있는 해당 디렉토리 경로로 이동해서 build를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명령 프롬프트를 여시고 그레이들이라고 이제 명령어를 입력하시면 파일, FileTree 인터페이스에서 이제 참조하고 있는 파일명 및 파일 디렉토리 경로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파일 트리를 이용할 때 이제 closure를 이용해서 파일을 참조할 수도 있습니다. 실습 예제를 이제 설명하기에 앞서서 이제 실습을 위해 프로젝트를 하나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는 역시 이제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임의의 이제 디렉토리를 생성하고 하위에 요번에는 이제 src 소스 코드를 이제 관리하기 위한 src 디렉토리를 생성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의로 이제 src 디렉토리를 만드는 게 이제 번거롭다면 저희가 이제 교재 이 장의 오 절을 이제 참고해서 Eclipse나 이제 IntelliJ를 이용해서 프로젝트를 생성하고 src 디렉토리 하위에 이미 이제 자바 파일을 이제 생성하고 build 점 gradle 파일을 이제 루트 디렉토리에 위치해 하신 후 실습 예제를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실습 예제 코드를 보시면 이제 FileTree 인터페이스를 이제 FileTree 이엑스라는 이제 객체를 생성하려고 하는데 FileTree 부분에서 src 디렉토리를 참조하고 있습니다. 이 src 디렉토리 하위에 포함되어 있는 파일들을 참조하고 있는데 그 안에 보시면 closure를 통해 가지고 include 키워드를 사용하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제 루트 디렉토리를 기준으로 해서 점 자바 파일로 끝나는 파일들을 포함한 부분들을 FileTree exe 객체에서 이제 참조하도록 지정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FileTree exe, ex 이제 객체에서 이제 참조하고 있는 파일명을 출력하도록 지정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FileTree 이엑스에서 src 이제 디렉토리를 마찬가지로 참조하고 있는데 exclude를 이제 이용, 키워드를 이용해서 루트 디렉토리를 기준해서 액션으로 시작해서 점 자바로 끝나는 파일을 제외한 그런 이제 파일들을 참조하도록 FileTree ex 객체에서 지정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FileTree ex 객체에서 참조하고 있는 파일명을 출력하도록 그렇게 이제 build 스크립트 코드를 작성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build 스크립트 코드를 작성이 완료가 됐으면 build 수행을 통해서 그 수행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이제 명령 프롬프트를 여시고 해당 그 build 점 그레이들 파일이 위치해 있는 디렉토리 경로로 이동하신 후 그레이들이라고 명령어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리 이제 프로젝트를 생성하면서 src 디렉토리 밑에 그냥 이미 이제 자바 파일들을 이제 생성해 놨고, 그 밑에 뭐 액션으로 시작하는 자바 파일이라던가 여러 가지 이제 자바 파일들을 생성해 놨습니다. 네, 출력 결과를 확인해 보시면 첫 번째 이제 그 출력 부분에서 action test 점 java, 파일 dao 점 java, 파일 spring 점 java, 파일 tree 점 java, 파일의 내용이 이제 출력되었고, 두 번째 이제 출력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액션과 그 자바로 시작해서 끝나는 파일을 제외한 그 파일 내용 부분들이 출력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참고로 그 include라던가 exclude 부분에 이제 보시면 이렇게 이제 asterisk라던가 question mark를 이용해서 파일명 부분에 대해서 이제 특정 패턴으로 해서 포함시키거나 이제 제외시킨 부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ant pattern 이제 표현식 부분으로 해가지고 특정 이제 패턴에 대해서 이제 include라던가 exclude 부분에서 포함시키거나 이제 제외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asterisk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임의 문자열로 길이에 이제 제한 없이 이제 패턴으로 처리할 경우 사용하고, question mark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임의 문자에 대해서 앞에 이제 그 asterisk와 이제 다르게 문자열이 아닌 이제 문자에 대해서 이제 패턴으로 하는, 처리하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별 표시를 이제 두 개를 했을 때는 임의의 이제 계층 디렉토리를 나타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map 형식을 이용해서 이제 FileTree에 이제 인수를 지정하는 그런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제 실습 예제에서 보시면 이제 FileTree 안에 이 dir 키워드가 이제 사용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dir 키워드 뒤에 에스알씨라고 해가지고 그 참조하고자 하는 디렉토리를 이제 표시를 하였고, 그 다음에 include라던가 exclude를 통해서 포함하고자 하는 이제 파일, 제외하고자 하는 파일을 이제 지정한 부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지정해서 이제 참조한 이제 파일 map 객체에 대해서 참조하고 있는 파일명을 이제 출력하도록 build 스크립트를 작성했습니다. 해당 이제 build 스크립트를 이제 수행해 보시면 앞에와 이제 거의 비슷한 그런 이제 출력 결과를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파일 트리에서 앞에서 이제 봤던 것과 다르게 이제 특정 디렉토리 경로를 중심으로 해서 exclude, include 해가지고 map 형식과 같은 그런 이제 유사한 형식으로 인수를 지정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match라는 이제 키워드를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match는 앞에서 이제 파일 컬렉션 부분에서 이제 살펴봤던 이제 필터와 좀 유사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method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매치는 이제 조건에 맞는 이제 파일에 대해서 FileTree 객체를 이제 생성할 수 있도록 하는데 include나 exclude를 이용해서 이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FileTree 인터페이스를 이제 file match라는 명으로 해서 이제 객체를 생성하고 있고 참조하고 있는 부분은 이제 src 디렉터리 하위에 있는 파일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FileTree 인터페이스로 해서 에프티원이라는 이제 객체를 이제 생성하는데 이 객체가 이제 참조하고 있는 것은 file match에서 이제 참조하고 있는 파일 중에서 이 자바로 끝나는 파일들을 이제 포함시킨 부분을 이제 참조하도록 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부분을 이제 출력했고요. 그리고 에프티투라는 이제 FileTree 객체에 대해서 이제 exclude를 이용해서 action 점 자바로 이제 시작해서 끝나는 파일이 있을 경우에 이걸 제외한 부분에 대해서 에프티투라는 이제 FileTree 객체에서 이제 참조하도록 했고 그 참조된 내용을 예, 출력하도록 그렇게 이제 build 스크립트 코드를 작성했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이제 명령 프롬프트를 여시고 해당 build 스크립트 작성이 완료됐으면 한번 build 수행을 통해서 그 결과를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visit라던가 이제 is directory라는 이제 method 부분인데 이 부분을 이용해서 그 FileTree 인터페이스에서 제공하는 기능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FileTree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이제 file visit라는 이제 그 FileTree 객체를 이제 생성했는데요. 이 FileTree 그 visit라는 이제 객체를 통해서 이제 visit라는 이제 그 method를 이용해서 FileTree 구조의 노드를 이제 참, 탐색하기 위해 이제 visit라는 이제 method를 이용한 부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 보시면 이제 file visit라는 이제 객체가 이제 참조하고 있는 이제 파일들을 이제 참조를 이제 수행하면서 참조하고 있는 부분이 is directory, 즉 디렉토리 이제 유무를 체크해서 디렉토리가 있을 경우 또는 이제 디렉토리가 없을 경우에 대한 내용을 이제 출력하도록 그렇게 이제 build 스크립트를 작성해 놨습니다. 그럼 명령 프롬프트를 여시고 한번 build를 수행해서 그 수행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이제 디렉토리 경로로 이동하셔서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그레이들이라고 이제 명령어를 입력하시면 visit를 통해 가지고 해당 노드에 대해서 이제 탐색이 이루어지면서 디렉토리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체크를 하면서 그 해당 결과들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